떡 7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감사는 감사의 대상을 거룩하고 풍성하게 만드는 힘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 광야에서 4,000명의 무리가 기진해 있을 때 제자들이 예수께 내놓은 떡 7개와 생선 2마리는 턱없이 초라하고 부족한 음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그 음식에 축사 곧 감사하셨을 때 그 음식은 절망에 처한 4,000명의 무리를 살리는 풍성한 기적의 음식이 된 것입니다. 기적 이후의 감사가 아니라 먼저 감사함이 놀라운 기적을 낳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졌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향한 매일의 감사가 우리 일상을 수놓을 때 우리는 놀라운 기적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감사의 고백은 절망을 감사의 상황으로 바꾸는 능력이 있습니다. 감사할 조건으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범사에 감사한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